치매 예방을 위해 가져야 할 습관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치매 예방을 위해 필요한 생활 습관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꾸준한 노력과 습관으로 발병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오늘 내용들 잘 숙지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치매를 예방하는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1. 꾸준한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근력 운동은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좋게 합니다. 요가, 태극권 등 균형 운동은 몸의 균형감을 유지하고 낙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2. 건강한 식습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뇌세포 손상을 막고 뇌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견과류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혈관 건강을 유지합니다. 설탕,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많은 가공식품은 뇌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정기적인 건강검진. 고혈압, 당뇨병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혈압, 혈당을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혈관을 막아 뇌의 산소 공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시력 변화는 뇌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4. 활발한 사회활동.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활동을 활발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갖거나 학습을 통해 뇌를 자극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은 뇌 기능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6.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므로 명상, 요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금연 절주. 흡연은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8. 정기적인 뇌 건강검진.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9. 긍정적인 마음가짐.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10. 충분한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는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치매 예방을 위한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이러한 습관들을 평소에 가져보시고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